안녕, 케빌. 잘 지냈어?
어, 마침 잘 왔나. 깨어있는 것도 지겨웠거든.
어머, 이젠 화 안 내? 전엔 놀래키려고 맨발로 다니는 거지 했으면서.
너 그러길 기대하고 또 조용히 온 거지. 하, 익숙해졌어.
그러고 보니 나 생각난 게 있어.
두 줄 이하로만 들어준다.
내가 느끼는 걸 사람들의 말로 정의하자면 사랑이라고 하던가?
그런 건 어디서 주워들었어?
넌 케빌이 올 때만 입 열더라. 걔한테는 관심 끄는 게 좋아. 사랑은커녕 정도 모를걸.
이런 걸 그렇게 정의하는구나. 케빌의 옛 동료가 말해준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오래전이네. 아, 두 줄 넘어버렸다. 미안.
그런 헛소리를 흘려듣는 건 내가 아니라 너한테 필요한 것 같나.
그럼 케빌은 알고 있어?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하는지. 내가 아는 건 이게 전부라 언어에 담긴 의미대로 말한지 모르겠네.
넌 스스로의 애착을 그런 단어와 헷갈리는구나. 주인이 껴안을 때만 필요한 애착 인형에겐 거창한 수식어나 알면서도 알려주지 않는 것도 미련한가.